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연출을 담당했고요. 어, 덕호 역할의 조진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쉽지 않았어요. 음. 예, 나쁘지 않았고 그런데 할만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꼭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. 예, 꼭 잘 만들어서. 그래서 오늘이 처음 세상에 보이는 첫날이기 때문에 예, 그래서 저는 굉장히 오늘 긴장이 되고 이 재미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어서 전 지금 너무 기분 좋아요.
네. 그렇죠.
네.
맞습니다.
때는 바야흐로.
그 이천구 년이었죠.
<laughs>
솔약국집 아들들.
예.
예, 조진웅 씨하고 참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예, 아 그때 저 저는 손현주 선배님 아니었으면은 아마 여기까지도 못 왔을 거예요. 예, 저한테는 멘토이자 우리 큰형님이자 저한테는 진짜 은인 같으신 선배님이시고
음.
아, 왜 이래요?
첫날이니까요. 예, 여기까지만 할게요.
쑥스러워서. 와, 아, 진짜로 솔약국집 아들들 때 그 십 년 전 케미가 지금까지 이어오네요. 두 분 기분이 어떠십니까? 오늘 이 제작 보고회 함께
아, 정말 아, 조진웅 씨는 후배지만은 어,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많이 가진 인물이에요. 그래서 저는 조진웅 씨하고 호흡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대단히 만족을 하고 어, 평생 동지로 같이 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?
하던 대로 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아, 너무 훈훈합니다, 정말로.